현재 대한민국의 노후 사회안전망인 국민연금의 약 천만 명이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 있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십팔 세에서 오십구 세 사이 국민 세 명 중 한 명에 해당하는 심각한 규모입니다. 보험료를 내지 못하는 납부 예외자와 장기 체납자가 삼백삼십오만 명이며 가입 대상에서 제외된 적용 제외자까지 더한 광의의 사각지대는 구백구십팔만 명에 육박합니다. 이들의 노후 빈곤 위험은 사회 전체의 부담으로 전가될 수 있어 국민연금 제도의 근간을 위협하는 핵심 과제입니다. 정부는 사각지대 축소를 위해 다각적인 대책을 추진합니다. 핵심은 저소득층의 보험료 부담을 낮추는 것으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월소득 팔십만 원 이하의 저소득 지역가입자에 대한 보험료 지원 대상이 대폭 확대됩니다. 또한 취약계층 포섭을 위해 건설 일용 근로자 가입 기준을 사업장별로 확대하고 사회적 기여 보상으로 첫째 아이부터 십이 개월을 추가 산입하는 출산 크레딧 제도를 시행합니다. 이와 함께 군 장병, 경력 단절 여성 등 연금 미가입자에게 맞춤형 제도 안내를 강화하여 촘촘한 사회안전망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한편 최근 오 년 반 동안 노령연금 등을 제때 청구하지 않아 발생한 국민연금 미수령액이 팔천육백팔십구억 원을 넘어섰다는 문제가 동시에 제기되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소멸시효가 지나 수령권을 잃은 상태입니다. 수급자 본인이나 유족이 제도를 알지 못해 연금 수령권이 소멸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막기 위해 국회에서는 지자체 협조와 빅데이터 기반의 안내 강화 등을 통해 미수령 연금 방지 체계를 시급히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